로봇은 우리 주변에서 아직 보기 힘들죠? 그러면 생체 모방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함께하는 원더클래스.
신나는 주말, 레옹이와 틸다가 티처스 교구 동산에 놀러왔어요. 회전목마도 있고 관람차와 기차도 보이네요. 많은 교구에 신이 난 레옹이와 틸다. 우와, 로봇관이다. 틸다야, 우리 저기 가보자. 우와, 꼭 원숭이 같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여기 줄타기 로봇은 원숭이의 모습을 본따 만든 생체 모방 로봇이에요. 생체 모방 로봇이 뭐예요? 생체 모방 로봇이란 동물이나 곤충을 포함한 살아있는 생물의 구조나 움직임을 로봇 제작 기술에 적용시켜 탄생한 로봇이에요. 보통 구조용, 의료용으로 많이 개발되고 있으며 산업용이나 군용으로도 연구 중이에요. 생체 모방 로봇, 조금 생소한 단어죠? 동물의 움직임과 행동을 연구하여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점과 과학적인 새로운 원리들을 알게 돼요. 로봇은 우리 주변에서 아직 보기 힘들죠? 그러면 생체 모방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우리 운동화에 붙어있는 찍찍이라고 불리는 벨크로 테이프는 엉겅퀴의 갈고리 모양을 보고 개발되었어요. 또 아무리 높고 험한 바위산을 올라도 미끄러지지 않는 등산화는 산양의 발굽을 보고 만들었어요. 산양이 절벽 위를 이동하면서도 균형을 잃지 않는 것은 발굽의 바깥 테두리는 단단하지만 안쪽은 고무처럼 말랑말랑해서 바위에서 미끄러지지 않거든요. 이 외에도 파리의 눈으로는 카메라 렌즈를, 상어의 비늘로는 물의 저항을 받지 않는 전신 수영복을, 정말 많은 생체 모방 기술이 이미 우리 삶에 자리 잡고 있어요. 더 나아가 생체 모방 로봇들이 더 많은 연구가 되어 우리 삶에 자리 잡으면 인간의 힘으로 어려운 일들도 잘 헤쳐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레옹이와 틸다와 함께 티처스 줄타기 로봇을 만들면서 앞으로 펼쳐질 로봇화 시대에 대해 생각해봐요.